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냉이를 가지고 특별한 김밥을 쌀 거예요. 빨리 해볼게요. 너무 기대돼요. 아, 냉이 향이 엄청 진하다. 얼른 해야지. 소금, 설탕, 고춧가루, 참기름, 깨, 고추장. 와, 향 끝내줘. 와, 오늘 삼겹살 형이가 더 맛있겠다.
응, 훌륭해.
우와, 죽인다. 밥에는 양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고추장 들어간 냉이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김밥 싸달라고 지금?
응,
<laughs> 현미에다 지금 삼겹살 김밥 싸달라는 거야?
응.
와, 아빠랑 둘이 먹으려 했는데 세이가. 알았어. 세이를 위해서 한 줄 먼저 싸줄게. 현미, 삼겹살, 냉이, 달래김밥이네?
응, 응,
줘. 이거 현미야?
응,
다 넣어?
응.
응. 현미.
아, 삭삭 긁어 넣어주세요.
아, 진짜 배는 고프구만. 이거 참.
깻잎도 깔고.
야, 이렇게 현미밥도 요즘은 해서 파냐, 어떻게 햇반이. 아, 대단한 것 같아. 이게 삼겹살 넣고 한 김밥인데 오늘 냉이를 저희가 뜯어왔잖아요. 이 냉이 넣고 달래 무친 거 달래 넣고 지금 김밥을 쌀 거거든요.
냉이 먹어봐도 돼요?
냉이? 먹어봐. 이거 대파 파절이를 넣어야 되는데 그냥 대파를 그냥 쪼개서 넣으려고요. 마늘이랑. 자, 깻잎 깔았죠? 와, 우리 세이 복 터졌네. 삼겹살. 거기다가 냉이를 넣어요. 냉이. 냉이를 많이 넣어야지. <gasps> 야, 이 터지겠네. 그리고 달래도 넣고요. 그 다음 대파. 어휴, 너무 많은데?
된장 안 넣어요?
세야, 마늘. 마늘 넣어줘? 마늘. 된장 넣어줘요?
네, 엄마 파 너무 많으면 코 매울 것 같은데.
파 많은 건 아니지. 된장을 조금씩?
음.
근데 이거 냉이에 간이 돼가지고 그렇게 싱거울 것 같진 않아. 어쨌든 이거 집된장, 양념 전혀 안 된 집된장입니다. 자, 이제 말아볼까? <gasps> 와, 가둬야 되는데 얘네를. 짜자잔.
끝에 붙이지.
와, 삼겹살에 냉이 달래 김밥이에요. 이거는 현미로 한 거니까 세이 줄게. 아, 맛있겠다. 한번 맛보고 싶지만 이건 세이의 식량이기 때문에 참겠어. 자, 됐어. 세이밥. 세이밥. 깨 뿌려줄까?
아니야. 맛있어.
<laughs> 말을 해야지. 맛있다?
음.
야, 이게 삼겹살 되게 굵은데 어떡해? 이게 그대로 넣어?
근데 삼겹살 맛이 안 나고 냉이 맛이 나.
냉이 향이 진하구나.
깻잎이랑.
그래. 근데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겠지.
음.
대파. 이 삼겹살 너무 큰데 이거 어떡해? 그냥 넣어야지. 냉이 맛있지?
냉이 갖고 갈래. 너무 맛있어.
냉이 너무 달지? 달고 맛있지?
음. 음.
형 마늘 많이 넣어줄까? 당신 마늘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줘야겠다. 짜자잔 쓸어요. 와, 이거 삼겹살 너무 커. 아빠는 좀 작게 쓸어줘야지.
나는 크게 썰어가지고
네가 햇반을 다 넣으라 그래가지고 다 넣어서 굵어진 거 아니에요.
약간 적었거든요.
끝내주네요. 형, 드세요. 형 어때? 맛이 어때?
좀 씹은 다음에.
<laughs> 이거 먹어봐야지. 자, 와, 끝내주네요. 그냥 삼겹살을 뭐 깻잎에다가 삼겹살 달래 냉이 넣고 싸먹은 거지 뭐 이게, 그렇지 않아?
이거 삼겹살 먹을 때 죄책감이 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건강한 삼겹살이네. 된장을 좀 넣어야겠네. 그제? 된장 발라서. 응. 아, 맛있겠다. 된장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형, 맛있어?
이 조합이 맛이 없을 수가 있니?
<laughs> 많이 먹어. 또 쌀게. 얇게?
얇게 썰어야지.
자, 얇아. 형, 일단 된장 좀 올려줘.
엄청 커.
마늘 썰었는데? 마늘.
아, 된장을 좀 올려야겠어요. 이게 고기 없이 싼 김밥이에요. 냉이랑 달래만 넣고. 네. 아, 맛있겠다.
와, 냉이랑 달래김밥입니다. <laughs> 맛있겠다. 아, 요거 고기 안 넣고 냉이하고 달래만 넣고 쌌거든요. 와, 최고입니다. 최고. 너무 맛있다. 고기 안 넣어도 맛있네. 와, 이렇게. 와, 냉이 진짜 맛있다. 올해 처음 먹는 냉이에요. 아, 깻잎을 먹어야 되니까 여기다 깻잎에다 된장 넣고 이렇게 먹어야겠다. 이거 완전 삼겹살 먹는 거다. 아, 냉이 진짜 맛있다. 냉이 딱 한 접시거리 뜯어와가지고 오늘 다 먹네. <laughs> 맛있다.
엄마.
여러분들, 저 올해 첫 냉이를 먹었네요. 와, 최고 최고. 냉이가 달아요, 달아. 정말 이 한 끼를 먹기 위해 들에 나가서 냉이 뜯고 손질해서 아우 씻어서 데쳐서 무쳐서 밥상을 차렸네요. 아, 이거 쉬운 밥상 아니에요. <laughs> 물론 제 영상도 쉬운 영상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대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힐링이 되니까 전 너무 좋아요. 즐거워요, 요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여러분들 들에 꼭 나가보세요. 땅 다 녹았어요. 이제 냉이가 금방 꽃이 펴요. 햇빛만 좀 좋으면. 지금 캐시면 참 좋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